네, 안녕하세요. 이 자료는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평가 에이아이로 날개를 달다에서요. 지식의 구조 챗봇 poe, 어, poe, poe 닷컴 매일 재충전되는 포인트 내에서 무료로 활용이 가능함이라고 했는데요. 어, 이 책의 백십오 페이지에 챗봇을 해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어, 여기 보면 주제를 입력하면 에릭슨의 지식의 구조로 나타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에릭슨의 지식의 구조. 그래서 남극에서의 식생활이라는 주제를 정했고, 주제는 남극에서 식생활은 극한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 필요한 음식 섭취와 관련된 모든 측면을 포함합니다. 라고 해서 사실적인 측면에서 남극에 대한 자료를 지금 고열량 식품을 먹어야 되고, 어, 저는 식생활에 대해서 좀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어, 자료를 해주고요. 고열량 식품, 보존식품, 에너지 보호, 식수자원 등에서 자료에 대해서 지식의 구조에 대해서 처음에 어, 주제와 관련해서 사실적인 측면, 그다음에 개념적인 측면, 그다음에 일반화 시키는 거는 학생들이 좀 어렵지만 이걸 통해서 학생들이 일반화할 수 있는 거, 즉 극한 환경에서는 고열량 음식을 섭취하기 위해서 체온과 에너지를 유지해야 된다. 남극에서는 신선한 식재료 대신에 저장 및 보존식품이 주로 사용된다. 남극의 식수는 자연에서 얼음을 녹여서 확보한다. 아, 얼음을 사용하는군요. 물류와 보급이 남극 식생활의 지속 가능성을 결정한다. 이렇게 일반화 문제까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관련해서 원리와, 음, 원리와 이론의 형태로 지식이론, 아, 적응이론, 에너지 균형이론, 자원관리 이론인데요. 제가 또 질문을 했어요. 남극에서 온 편지라는 학습 단원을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 일기문 형식으로 사용하는데 여기 식, 생활 환경에 대해서 알려달라 했더니 주제적인 측면, 또 사실적인 측면, 사실적인 측면에 저희 책에도 나오거든요. 해가 뜨지 않는 극야에 대해서 나오는데 해가 지지 않는 건 백야라고 하고요. 강수량이 적다. 또 영하 육십 점 육십 도씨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 남극에서는. 그리고 바람이 매우 강하고, 어, 블리자드라는 거센 눈보라도 있다. 대륙의 구십구 퍼센트가 빙하로 이루어져 있다. 어, 펭귄, 표범, 크릴 등이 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개념에 대한 것은 이제 기온, 극야, 백야, 배, 빙하 대륙 등등 나와 있고요. 일반화 문장으로는 남극의 극한 기후는 생존과 생활에 도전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남극의 생태계는 적응이 뛰어난 생물들로 구성되어 있다. 남극은 세 가지 기지와 보급품에, 어, 의존해서 생활하고 과학 연구와 탐험의 주요 대상으로 사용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 얘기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일기문이라고 했더니 일기문 예시를 주고 있어요. 오늘 또 남극에 강한 바람이 기지를 흔들었어요. 등등 해서 기온은 마이너스 오십 도를 기록했는데 밖에 나갈 때마다 얼굴이 얼어붙는 것 같아요.
해가 지지 않는 백야 때문인지 낮과 밤의 구분이 잘 되지 않아 감각도 흐릿해졌어요. 기지 밖은 온통 얼음과 눈으로 덮여있고 펭귄들이 무리를 지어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고요. 기지 안에서 동료들과 함께 동결 건조된 음식을 나눠 먹고 하루를 지냅니다. 자연의 위대함과 그 속에서 적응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생각하게 되는 하루였다. 이렇게 일기문을 썼고요. 제가 좀 길게 어, 지시를 줬어요. 중학교 일 학년 영어 수업 달기, 수업을 설계하는데 어, 영어 텍스트가 일기문 형식으로 되어 있다. 글을 쓴 사람은 요리사다. 요리사가 요리사의 시각에서 본 일기분이라고 썼네. 일기문으로 남극의 극야, 또 오로라, 팥죽에 먹는 것, 물개가 나와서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것, 일출. 그러니까 본문 내용을 얘기했는데요. 이걸 삼 차시로 할 수 있도록 수업 설계를 해달라. 저는 일반화 문장으로 제가 아예 줬어요. 주요 개념은 연결을 하고 싶다. 관련 개념은 메시지와 목적은 일기를 쓰는 목적. 그 다음에 글로벌 맥락은 너가 짜줘라 했더니 어, 얘가 정체성과 관계해서 글로벌 맥락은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것, 또 개인의 역할, 만들어낸 연결과 메시지 탐구 등을 적고요. 일반화 문장을 적고 삼 차시로 이렇게 나눠줬는데요. 탐구 질문까지도 이렇게 달라고 했더니 탐구 질문을 이렇게 줬습니다. 어, 일 차시에서는 남극의 극야와 오로라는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남극의 독특한 환경 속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생활할까? 근데 이제 이 질문을 보니까 탐구 질문, 어떤 내용적인 측면인데 저는 여기에 어, 교과적인 측면에 영어 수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어 수업에 대해서 조금 어, 영어의 영역과 단어를 아우르는 질문도 넣어달라고 나중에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내용적으로 제가 넣었더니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확장 활동으로 학생들이 자신의 일상에서 연결과 메시지를 만들어낸 경험을 일기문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봐라. 남극 생활과 관련된 새로운 단어나 표현을 활용해서 짧은 편지나 글을 작성해라. 아, 이렇게 어, 해주셨습니다. 탐구 질문을 영어로도 써주고 한글로도 써달라고 해서 이렇게 짜주었네요. 네, 굉장히 좋은 챗봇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